체중이동 밀고 돌지 마시고 돌고 밀어주세요. 먼저 하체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 골반을 채워주는 겁니다. 체중이동을 먼저 밀고 시작하게 되면 왼쪽 골반이 회전이 되지 못하고 막히기 때문에 손이 지나갈 공간이 좁아지게 돼요. 그래서 내치거나 배치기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혹은 체중이동을 상체로 이동을 해버리게 되면서 중심축이 너무 왼쪽으로 나가게 돼서 덤벼치는 샷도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체중이동을 너무 급하게 하기보다는 힙을 먼저 열어주고 그 다음에 헤드 보내고 오른쪽 골반을 왼다리 쪽에 쭉 넣어주는 거예요. 힙부터 열고 밀어주세요. 오른쪽 골반을. 이렇게 연습해보시면 좀 도움이 됩니다. 클럽을 왼발 옆에 일자로 세워놔서 벽을 만들어 두시고 힙부터 열면 아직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에 오른쪽 힙을 밀어넣는 거예요. 한번 비틀고 밀어넣고 비틀고 밀어넣고 이걸 스윙에 적용시켜 주시면